안녕하세요. 제일 쉬운 방법으로 하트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안쪽에 편지를 넣어서 편지 봉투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분홍색 하트 만들게요. 분홍색이 뒤로 가게 놓아준 후 X자 모양의 선이 나오도록 접어줄 거예요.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. 두 개의 접은 선이 가운데 점에서 만나요. 위쪽 모서리가 이 가운데의 점까지 가도록 접어줍니다. 아래쪽 모서리가 색종이 맨 위쪽 가운데에 가도록 접어주세요. 오른쪽 아래 색종이 선이 가운데 선에 가도록 접어줄게요. 왼쪽 아래 색종이 선도 이 가운데의 선에 맞추어서 접어줍니다. 뒤집어주세요. 양쪽 옆에 뾰족한 모서리를 이렇게 선이 생기도록 작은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. 위쪽에 뾰족한 모서리도 작은 세모 모양으로 접어 내려주세요. 뒤집어주면 하트 완성이에요. 안쪽에 편지를 넣을 수 있게 봉투처럼 만들어 볼게요. 앞쪽에 색종이를 살짝 펼친 후 빗금친 부분에 풀칠하고 다시 닫아주세요. 풀이 마르면 이렇게 봉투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색으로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.